생각들을 갖게 하는 거예요. 매일같이 이렇게 듣는 것은, 잘 들으세요. 매일같이 듣는 것. 그래서 큐티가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 성령을 통해서 말씀하세요. 성령의 음성. 그래서 주관적으로는 성령께서 말씀하시지만 객관적으로는 진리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청종기도는 바로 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절 같이 읽겠습니다. 태초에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라. 이 말씀은 곧 하나님. 하나님이 뭐라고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네, 장로님 죄송합니다. 말씀이 뭐라고? 하나님 뭐라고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말씀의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신명기 6장 4절 이스라엘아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이스라엘아 뭐라고요? 들어라. 거기다 또 들어라. 들어야만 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 하나님 말씀에는 은혜가 충만하고요. 사랑이 충만하기 때문에 그 사랑의 말씀, 은혜의 말씀을 들어야 여러분들이 살 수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세상의 말을 너무 많이 듣고 육의 말을 너무 많이 듣기 때문에 내 영이 쇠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 육의 말과 세상의 말은 거의 다 사람들을 살리지 못하는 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의 말씀이기 때문에, 충만한 은혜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은혜의 말씀을 들으면 내 영혼이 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할 때 옆에다가 적어놓으세요. 채연이는 들어라 옆에다 적어놔야 돼요. 자기 이름을 적어놔야 돼요, 거기다. 항상 들어야 됩니다. 예, 채연이만 듣는 게 아니고 웅이도 듣고 옆에. 시편에 보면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이렇게 말하죠. 예, 주께서 내 귀를 통해서 들려주세요. 자, 여러분들에게 오늘 질문하고 싶어요. 하나님 음성 말씀 뭐 듣고 오셨어요? 오늘 뭐 드셨어요? 오늘 국수 드셨어요?
네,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이 말씀하셨어요. 지금도 하고 계세요. 내 귀가 그래서 늘 큐티와 통독과 성경 말씀에 열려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믿습니까, 여러분? 오늘 큐티 말씀은 얼마나 주옥 같은 말씀입니까? 흑암에 큰 빛을 주셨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 오시기 전에 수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이미 그 말씀을 예언했잖아요. 그리고 모든 죄와 사망의 포로에서 주께서 그걸 다 꺾어버리셨다라는 그런 말씀들, 얼마나 귀한 말씀이십니까? 네. 그런 말씀들이 우리의 귓가에 늘 들려야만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사시대 때, 여러분 사사시대, 사사기, 사사시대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그 다음에 은혜의 시대에 갔다가 그러다가 또 타락해서 징계를 받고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이런 사이클이 계속되고 있거든요. 사사시대 200년 동안 평화의 시대가 있었어요. 그 200년간의 평화의 시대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했을 때 그들의 평화의 시대가 열려 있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귓가에 늘 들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서 55장 보세요. 이사야서 55장 2절에 보면 나를 충종하라. 거기다 밑줄을 그으세요. 나를 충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와, 예, 하나님 음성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기쁘다라는 거예요. 거기 읽어보세요. 3절 너희는 시작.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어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뭐라고요? 예, 영이 살아야 돼요, 여러분. 내 영이 살아야 기쁨이 넘치고 육신도 지배할 수 있고 그리고 감정도 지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내 영혼이 살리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 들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그래서 4절에 보세요. 3절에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게 나와 들어라. 그럼 영혼이 살면은 4절에 어떻게 해요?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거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네. 하나님 말씀이 들려서 내 영혼이 살 때 어떻게 해요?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주 앞에 인도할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 세워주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형실자매, 산타 형실자매 왔어요. 빨간색 입고. 감사합니다.
자, 요한복음 10장에도 보면 나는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어떻게 알아요? 커뮤니케이션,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예, 주님의 음성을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 감정과 내 생각과 내 말, 내 뜻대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고 그랬어요. 내 음성을 듣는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 날마다 들으셔서 그 말씀 위에 내 인생을 딱 둘 때 비와 바람, 창수가 몰려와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요한일서 너희는 시작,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니, 여기 기름 부음이라는 것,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말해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고 어떻게 해요? 모든 것을 안다라. 진리의 길이 무엇인지를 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7절에 보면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예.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성령님을 말하는 것이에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따라서 성경을 보고 큐티를 하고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가야 될 발들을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큰 힘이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성령의 역사하심이에요. 처음부터 말씀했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객관적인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주관적인 진리 대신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인도함을 받는 것. 그러면 여러분들의 인생이 반드시 열매 맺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08페이지 보세요. 자, 영이신 하나님과 교통하는 우리 안의 기관은 영이다. 영이. 자, 오직 하나님의 성령이 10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의 성령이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기쁘신 것까지도 통달하신다. 자, 12절 읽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하려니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로 가르친 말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봅니다. 자, 영을 받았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 이 뭐예요? 성령입니다. 13절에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치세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께서 가르치실 때 영적인 일이니까 영적으로 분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14절에 보면 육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령을 이들을 받지 아니하니 그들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합니다. 우리의 영이 이미 살았어요. 이제 우리가 거듭날 때 영이 살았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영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들을 우리가 깨닫고 영적인 분별력들을 갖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육에 속한 사람들, 하나님 말씀에 경청하지 않는 사람들, 성령에 경청하지 않는 사람들은 신자들의 성도들의 삶을 이해 못합니다. 왜 기도하는지 이해를 못해요. 우리가 이제 저녁에도 여기 이제 보면 새벽에도 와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성도들이 지금 여기는요, 대형교회 인원이에요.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도 굉장히 많이 오신 거예요. 새벽에는 뭐 정말 많으면 한 5명, 7명. 그러나 3명, 4명. 저녁에도 뭐 2명, 3명, 5명, 6명. 그런데 항상 그렇게 예배 드리는 그 장소, 기도 드리는 장소, 그곳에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기 때문에 살아나요, 사람들이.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갈 길을 보여주시고 마음의 소원을 주시고 확신을 주신단 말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영적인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 영의 양식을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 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새 소망 가운데 새 힘으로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육신에 거하면 안 됩니다. 육신은 이미 십자가에 우리가 다 못 박아 죽었어요. 감정에 사로잡혀도 안 돼요. 영에 사로잡히고 성령에 사로잡히고 말씀에 사로잡혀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이죠. 자, 1번 보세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져. 하나님은 영이시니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을 예배할지라. 자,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예배할 때 신령이라는 것은 거룩한 영 말해. 거룩한 영. 거룩한 영. 우리의 영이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히 목말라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 간절히 목말라하는 마음, 가난한 마음, 가난한 영. 주님 내게 이 시간 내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눈물로 간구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거지 같은 마음이죠. 예, 우리 영웅이가 나는 거지입니다. 기도 카톡 썼죠. 나는 정말 주님 앞에 거지입니다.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그 영에게, 영혼에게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는 거죠. 자, 창세기 1장 26절도 읽어봅시다. 하나님이 시작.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자, 거기 보면 하나 우리의 형상 중요합니다. 우리의 형상, 우리의 모양 똑같은 말입니다. 거의 형상. 그 다음에 다스리게 하자 이렇게 나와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그리고 27절에 보면 형상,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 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는 걸 우리가 영적인 존재가 되었고요. 동물에게는 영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 영적인 존재가 되어서 영이 살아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다스리는 자로. 예. 그래서 영이 새로 산 사람들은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하면서 충만한 은혜를 받고 진리의 말씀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어떻게 해요? 다스리는 자로 세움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영이 정말 주님과 인격적인 교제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여러분의 영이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마치 여러분 스마트폰에 배터리가 다 나가면 어떻게 해요? 통화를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잖아요. 인터넷 보려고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늘 어떻게 해요? 충전기에다 꽂아놔야 되죠. 여러분의 영을 항상 하나님의 영 거기에다 플러그를 in을 해놔야 돼요. 꽂아놔야 돼요. 그래서 그 하나님으로부터 인격적인 교제 가운데 내 영이 충만하면 그때부터 나오는 게 뭐예요? 다스리는 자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다스리는 자로. 어둠의 영을 다스리고요. 불신자들도 다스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거듭난 부분 영이다. 요한복음 3장 6절 시작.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예. 자, 우리는 육으로 태어났지만 성령 안에서 거듭난 부분은 어디라고요? 영이라고 해요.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했을 때 그 살림은 영이 살아난 걸 말해요.
자, 그런즉 누구든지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로운 피조물, 영적인 삶을 이제는 살아가게 되었다는 영적인 삶을. 하나님을 따라 시작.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새 사람은 우리의 영이 새롭게 되어서 이제 영이 새롭게 되어서 육신을 다스리고 우리의 삶을 다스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 한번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같이 이 말씀을 붙잡고 한번 기도할 때 같이, 네, 청종 기도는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듣는 기도라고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그 말씀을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말씀을 하나님 우리 귓가에 들려주시고 우리가 큐티를 통해서 통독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또 설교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내 영이 간절히 주님만을 사모하게 하시고 내 영이 살아날 수 있도록.